안녕하십니까, 설찬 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190일째고요. 고1 수능 실제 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자, 빈칸 문제를 잡아왔습니다. 자, 빈칸 문제를 풀 때는 빈칸이 어디 있는지를 파악하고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맨 밑에 부분에 이 빈칸이 있네요. 그리고 혹시 고1 수준을 벗어나는 그런 단어가 주어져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 첫 문장으로 올라갑니다. 첫 문장에서는 조금 시간을 들이더라도 정확한 해석을 할 수 있도록 하자 그랬죠. 그래서 무엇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고 그 다음 글들을 쭉쭉쭉쭉 유추를 해가면서 읽어 내려갑니다. 자신이 글을 쓰고 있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 같으면 그 다음 내용에는 이런 걸 쓰겠다, 이런 걸 쓰겠다 이렇게 유추를 하면서 글을 읽어 내려가는 거예요. 자, when reading another scientist's findings, think critically about the experiment. 그래서요. 자, 실험에 관한 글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다른 과학자의 연구 결과를 읽을 때는요, 그 실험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하라. 자, 비판적으로 생각하라. 이거 중요하죠. 그죠? 실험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하라고요. <clears throat> 다른 과학자의 연구 결과 요거를 읽을 때 그 실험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하라. 이렇게 첫 문장이 주어졌습니다. 자, 글 쓴 사람이 되어서 글을 읽어 내려갑니다. Ask yourself, were observations recorded during or after experiment? 그랬어요. 당신 자신에게 물어봐라. 자, 관찰이 기록이 되었나? 실험 동안에, 실험 후에. 실험하는 동안 혹은 실험이 끝난 후에 이 관찰 내용, 관측 내용, 이게 기록이 되었는가? 이렇게 물어보라고요. 이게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자, do the conclusions make sense? 그랬어요. 결론이 make sense, 일리가 있다. 말이 되다, 이치에 닿다. 결론이 이치에 닿는가? 이렇게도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can the result be repeated? 그랬어요. 결과가 되풀이될 수 있는가? 이것도 물어보고요. 실험을 했는데 또 실험을 해도 그 똑같은 결과가 나야 되는데 그렇게 되풀이될 수가 있는가? 한 번 실험으로 끝나버린다? 그러면 조금 믿음이 가지 않을 수가 있죠. 똑같은 실험을 또 했을 때도 그런 결과가 나와야지만 그게 믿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되풀이될 수 있는가? 예, 이렇게 물어봐요. Are the sources of information reliable? 그랬어요. 그리고 정보를 이용한 게 있다면 그 정보의 원천, 그 정보의 출처가 믿을 만한가? 이렇게도 물어보고요. You should also ask if the scientist or group conducting the experiment was unbiased. 그렇죠. 당신은 또한 물어봐야 돼요. If 뭐뭐인지 아닌지죠. 그 과학자나 단체, 그 실험을 행하는 과학자나 실험을 행하는 과학자나 단체가 편견이 없는지 있는지 요것도 물어봐야 된다.
Being unbiased means that you have no special interest in the outcome of the experiment. 그랬어요. 자, 편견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의미한다. 뭘 의미합니까? 당신이 특별한 이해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뭐에? 그 실험의 결과에, outcome, 결과. 그 실험 결과에 당신이 특별한 이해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뭐가? 편견이 없다라고 하는 것. 자, 예를 들어놨네요. For example, 예를 들면 if a drug company pays for an experiment to test how well one of its new products works, there is a special interest involved. 그랬어요. 만약에 어떤 제약회사가 실험값을 지불한다면, 실험에 들어가는 비용을 댄다면 그 말이죠. 자, 뭐 하기 위해서 how well one of its new products니까 그 제약회사의 새로운 신상품들 중에 하나가 얼마나 잘, how well, 얼마나 잘 효과가 있는지, 얼마나 잘 먹히는지, 요거를 실험하기 위해서 실험을 하는데 그 실험 비용을 댄다면, 그렇다면은 there is a special interest involved 그랬어요. 그렇다면은 특별한 이해관계가 연루가 되는 거죠. The drug company profits if the experiment shows that its product is effective. 그러죠. 자, 만약에 그 실험이 보여준다면 뭘 보여줍니까? 그 제품, 그 제약회사의 제품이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면 그 제약회사가 이익을 보죠. Profit. 그러므로, 자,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실험하는 사람, the experimenters aren't A 그랬어요. 그러므로 실험하는 사람들은 뭐뭐 하지 않다 이렇게 나갔어요. 자, 오지선다로 가서 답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나 같으면 여기에 어떤 글을 쓸 것인지, 어떤 단어를 써야 맞는지. 위에서 쭉 얘기를 했어요. 편견이 없다라고 하는 거, 요거는 당신이 그 실험 결과에 특별한 어떤 이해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랬는데, 어떤 제약회사가 실험을 하는데 그 실험 비용을 낸다면은, 그렇다면은 특별한 이해관계가 들어가게 되는 거다. 그 실험이 그 제품이 효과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게 된다면 그 제약회사가 이익을 본다. 그러므로 실험하는 사람들은 뭐하지 않다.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답은 찾았습니까? 예, 그렇죠. 이 편견이 <clears throat> 있는 거 있게 되어 버리는 거니까 예, 내용은 제약 아니요, 그 실험하는 사람들은 편견을 갖게 되는 거다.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는 거다. 이런 내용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지금 앞에 not이 붙어 있다는 거예요. 예, 여기 not이 붙어 있으니까 이거까지 감안을 해서 글을 읽어야 되죠. 예, 답 2번인데요. 그죠? 객관적이지 못하다. 그럼 말 되죠. 1번 같은 경우는 inventive는 독창적인, 창의적인 이란 뜻인데 창의성과 독창적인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그래, 그죠? 예, 창의적이지 못하다, 독창적이지 못하다. 예, 말은 맞는 말이지만 내용이 흐름상으로는 관련이 없는 거죠. 자, 3번이 들어가는 untrustworthy 그러면 이제 신뢰할 수 없는 이란 뜻인데 unt가 붙어가지고 신뢰할 수 있게 돼버린다니까 말이 흐름과는 반대로 돼버리는 거죠. unreliable도 믿을 수 없는인데 이 not이 붙어가지고 믿을 수 있게 된다라는, 믿을 수 있다란 말이 돼버리니까 글의 흐름과 관련이 없는 거고 decisive는 결정적인, 결정적이지 않다. 예, 실험하는 사람들이 결정적이지 않다. 이것도 말이 이상하죠. 예. 그 밑에 한번 읽어보면 예, 빈칸 문제를 풀 때는 빈칸 앞뒤로는 그래도 예, 읽어보면서 답을 확실히 굳히는 예, 그런 예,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They might ensure the conclusion is positive and benefits the drug company 그랬어요. 그들은 이제 실험하는 사람들을 받아서 그 실험하는 사람들은 결론이 긍정적이고 그 제약회사에 이익이 되는 쪽으로 이렇게 확실히 할 수도 있어요. When assessing result 그랬어요. Think about any biases that may be present. Present. 자, 결과를 평가할 때는 있을 수 있는, 있을지도 모르는 이 편견, 요거에 대해서 생각해라. 이런 글이네요. 예, 답 쉽지, 어렵지 않게 예, 찾아낼 수 있었죠. 예. 자, 여기 이 지문에 나온 단어 표현들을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Finding 그러면 조사 결과, 연구 결과 이런 뜻이죠. Observation, 관찰, 관측, 감시 이런 뜻이고요. Make sense, 일리가 있다, 이치에 닿다, 타당하다 이런 뜻이죠. Reliable, 믿을 수 있는, 믿을 만한 이런 뜻이고 conduct 그러면 집행하다, 처리하다, 행동하다, 행하다 이런 뜻이죠. Unbiased, 편파적이지 않은, 치우치지 않은, 편견이 없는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interest는 이제 관심, 흥미라는 뜻이 기본적인 뜻이지만 이해관계라는 이 단어, 이 뜻을 알아야 되겠어요. 이해관계. 그 다음에 outcome 그러면 결과라는 뜻이죠. Involve 연루시키다, 관련시키다, 수반하다, 포함하다 이런 뜻이고요. Ensure 확실히 하다, 보장하다, 반드시 뭐뭐하게 하다 이런 뜻이고 assess는 평가하다, 재다 이런 뜻이죠. Inventive 창의적인, 독창적인 이런 뜻이고 untrustworthy 그러면 신뢰할 수 없는 예, 이런 뜻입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꾸준하게 예, 실제 문제 풀이하고 정독, 예, 정확한 해석하는 연습 이 두 가지를 병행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예, 정독을 2 정도 한다면 예, 실제 문제풀이는 8 정도로 비율을 둬서 공부하는 게 예, 좋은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